내리지 마세요! 제발요! 부산행이에요! 영화 찍지 마세요! 잘 가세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voxelshot VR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아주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캐릭터가 나오는 마인크래프트 혹은 모바일 숨바꼭질 뭐 그런 캐릭터 비슷한 캐릭터가 나오는 게임입니다. 약간 좀비에 감염된 듯한 컨셉의 게임인 것 같아요. 혼합현실도 함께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가볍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일단 시티 이지부터. 자, 시작됐습니다. 도시예요. 제 주변에 이렇게 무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가지가 있네. 일단 권총 써볼까? 권총에다가 요거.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우후. 좀비인가봐. 제가 좀비 경찰이야? Headshot. Headshot. <laughs> Headshot. 버려. 재장전, 재장전 이렇게. 막 사방에서 온다. 사방에서. 소방관이다. 차. 오! 사람을 쳤어! 지붕에도 있어. Headshot, headshot, headshot. 딴 무기도 써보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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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후! Shotgun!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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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아야. 아저씨! 아저씨! 시비 걸지 마세요. 시비 걸지 마세요. 일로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후후! 술탄! 짜! 뭐야? 오! 보스 같다! 보스 수류탄 먹어라! 안냠냠냠냠냠. 안 맞아? Shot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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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tgun 짱이지. 수류탄! <laughs> 수류탄 드세요! 수류탄 2개 드세요! <laughs> 좋아. 수류탄 드세요! 수류탄 나한테도 하나 먹고. 아우! 뭐야? 뭐야, 미션 클리어라고? 뭐 보스를 안 쓰러뜨렸는데도 클리어가 되네? 어느 정도 시간만 버티면 되는 그런 건가 봅니다. 다음에 Desert. 오! RPG야! 짱이다. RPG! RPG 먹어라! <laughs> 겁나 세! RPG 먹어라! 짱이다 이거. 와우! 거의 GTA. 또 뭐 있어? 오, 이거 M16이야? M16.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아저씨? 곧 아시게 될 거예요. <laughs> 그리고 로켓 런처. 오, 뭐야, 움직여. 뭐야? 뭐야, 이거 차였어? 트럭이야? <laughs> 로켓 런처. 오, 탱크다, 탱크. 로켓 런처. 탱크 수류탄 먹어라. 짧다, 짧다, 짧다. M16. 쟤는 어떻게 혼내줄까? 쌍권총. 다다다다다다다. 뭐야 방금. 쟤 대포 쏘는데? 그리고 로켓 런처가 최고지. Rocket launcher.
더블
Rocket launcher. 버리면 다시 생기나 보네. 바로는 안 생기고. 오, 또 쏜다, 또 쏜다, 또 쏜다. 막아, 손으로 막아. 아, 아파. 로켓 런처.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오, 죽어.
쏘는 나랑 같이 쏘자. 동시에 빵! 빵! 오케이. 아니야, 맞았어. 나도. 보스 또 나왔어요. 보스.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오, 겁나 세. 봤어요? 데미지? 오, 잡았다. 와, 오, 겁나 세. Rocket launcher. 아, 아파, 아파. 나 피 2칸 남았어요. 내가 누구냐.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한방 nice. 와, 오, 겁나 신난다 이거. 재밌어요. 다음. 자, 다음은 hard mode base입니다. 이거 hard야. Wow! Wow! 이거 봐. 거의 Serious Sam인데? 저거 뭐야? 저거 드론이야? 와, 짱이다 이거. 몇 발이야? 232발. 다라다다다다다다. 차 다 부셔버려. 다다다다다다다다. 천장도 다 부셔버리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드론 부셔버리지. 아직 50발 남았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빵. 오, 뭐야 저거? 비행기다. 비행기다. 저 로켓 있다. 로켓. 아야, 아파, 아파, 아파요. 이 잔인한 것들. 씨. 사람 하나 죽이려고 헬기를 동원해? 아, 이걸로 아까 그거 부셔야겠다. 다시 이걸 아껴가지고 헬기를 부셔야겠어. 나머지는 잔챙이는 이걸로 처리하겠습니다. 장전! 장전! 너무 약해 근데 이거! 장전! 이것도 있다! 죽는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빵! 다다다다다다. 헬기 떴다! 헬기 떴다! 가자! 다다다다다다다. 뭐 언제 왔어요 아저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헬기 나온다 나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맞춰 맞춰! 다다다다다다다. 아저씨들! 잠복 처리 가! 아! 뭐야! 비행기 비행기! 아저씨! 아저씨 뭐야? 쏘지마 쏘지마! 헬기 한 대부터 없애! 나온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너무 많아요. 이게 역시 hard mode 달라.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이제. 하다다다다다다다다. 헬기 부셔! Yes! 뭐야 얘네는. 죽여 죽여 죽여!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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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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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신없어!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제발. 깨야돼 깨야돼 깨야돼.
오케이. 뒤에서 나오지 마라, 비겁한 것들아. 2초, 1초! 깼다! Yes! 와! 와, 한 칸 남았어요, 피. 와, 이거 좀 어려웠다잉. 와, 짱 멋있지 않아요, 근데 이거? 다음으로! 아, 벌써 마지막이야? Airport. 공항으로 가봅시다. 오, 뭐야? 저격총이야! 오, 짱이다, 저격. 오, 짱이다, 저격. 너 근데 줌이 너무 가까운데, 이거? 잠깐만, 너무 가까워. 아, 실화냐? 아니, 한 대 맞췄어. 아니, 너무 맞추기가 힘들어. 이게 낫지 않나? 뭐야, 이게 더 쉽잖아! 이게 더 어려워! 여기도 있다, 이것도 있다. 뭐야, 이게 짱이잖아! 아, 이건 재장전 안 돼, 근데. 잠깐, 밑에 보스도 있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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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 대가리. 잡았다. 잠깐만, 우리 애들 건들지 마! 안 돼! 내가 우리 인지를 내가 쏴버렸어. 너무 어려워. 잠깐만요. 인지 괴롭히지 마라! 이 나쁜 놈들아! 건들지 마! 3초, 2초, 제발! 안 돼! <laughs> 아, 어려워, 이거! 1초 남기고 못 깼어? 아, 못 깼어요. 다시 합시다, 이거. 못 깼어. 이거 로켓 런처도 있었네. 로켓 런처도 섞어가지고, 저격총이랑. 근데 저격이 진짜 별로 안 좋아요, 이게. 까불지 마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가까이 오지 마! Yes! Yes! 좋았어! 3, 2, 1! 깼다! Yes! 한 명도 안 죽였어. 자, 벌써 네 가지를 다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Endless가 남았는데요. 무제한 모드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말 그대로 무제한으로 놀 수 있는 모드인 것 같아요. 어렵겠지, 대신에? 사방에서 이제 올 겁니다. 죽어! 안녕! 와, 기차 지나간다. 수류탄 투척! 와, 말 기차에 내려! 기차에서 내려! 기차에서 좀비들이 내려! 좀비가, 교통을 이용하는, 누가 뭐 던졌는데? 얘네가 뭐 병 던진다, 병. 핵이다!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와! 겁나 세다, 이거. 또 뒤에 내리겠지? 내리지 마! 다시 타세요! 죽으세요! 우후후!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내리지 마세요! 제발요! 부산행이에요! 영화 찍지 마세요! 잘 가세요! 여기 또 왔다! 로켓 런처가 제 맛이지, 너는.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잘 가! 별것도 아닌 게 말이야. 내렸다, 내렸다! 승객 여러분, 잘못 내리셨습니다. 다음 역으로 꺼지세요! 와, 이것도 뭐야! 얘 또 왜 왔어, 여기? 저리 꺼지세요! <laughs> 와, 던지지 마세요, 이런 거! 아저씨들!
죽으세요, 죽으세요, 죽으세요. 오케이, 죽어. 나 겁나 잘해. 나 미쳤어 지금. 잠깐만, 쟤네 로켓 런처 어딨어? 안돼! 자, 이상으로 voxelshot VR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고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래픽도 귀엽고 깔끔하고요. 무기들도 나름 다양하고요. 타격감도 나름 있고요. 손색이 없는 굉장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다만 짧다는 게 역시나 이번에도 아쉬운 점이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앞으로도 조금씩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자, 끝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HTC 바이브는요, HTC 바이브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무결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겁고 신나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아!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